우리는 종종 약속을 하곤 합니다. 어, 연인 사이에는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할게, 변하지 않을게 라는 약속을 하고, 어, 또는 이제 친구들과 간단한 약속들도 하죠. 우리 몇 시에 어디서 만나자. 하지만 이러한 약속은 지켜지지 않을 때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시간 약속은 잘 지키기 힘들죠. 그렇다 보니까 약속 시간보다 늦게 도착, 도착하는 행동을 어, 일컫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코리안 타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한 미군이 한국인이랑 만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약속 시간이 돼도 안 나오길래 몇 번, 몇 번이 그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 미군이 이제 코리안 타임이라고 말을 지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인간인 우리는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합니다. 어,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약속을 믿을 수 없게 되죠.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도 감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과 다르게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으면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신다고 목숨을 걸 정도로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이렇듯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첫 시작을 보여줍니다. 본문 일 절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고 시작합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라는 말로 시작을 하는 거죠. 분명 하나님이 말씀하신 지 반세기가 지났지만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으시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이를 주시는데 긴 시간이 지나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 긴 시간이 걸린 이유는 개인적으로는 아브라함이 준비가 덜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맺으신 약속은 하나님의 광대한 계획의 첫 단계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전체 계획을 이미 세워놓으셨습니다. 그 계획 속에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을 한 민족을 이루도록 창대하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 복을 내리시어 보호하시고 도우시며 그들로 약속의 땅에 거하게 하시는 것도 포함됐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영적으로 성숙해야 했고 주님도 그 때문에 이 약속을 기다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하셨기에 그들은 이 약속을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 시기가 되었다라는 말은 약속된 시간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단어에서 온 것입니다. 이 단어는 특정한 목적을 위해 선정된 시간과 장소를 말할 때 쓰입니다. 이십오 년 전 하나님은 한 부부를 정하시고 그들은 모든 짐을 챙겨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었고 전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근을 만나 생존의 위기를, 또 그 위기를 피하다 생명의 위기를 맞이하기도 하였고, 원수들과의 마찰, 가정의 불화, 반복되는 실수, 또 여러 가지 깨달음 이후 아브라함과 사라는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사라의 나이 구십 세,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들의 이름을 웃음이라는 뜻을 가진 이삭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엎드려 웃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오셔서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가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고 말하셨을 때 사라 역시 이를 믿지 못해 웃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아이를 낳아 기를 수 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늙은 부부를 통해 불가능한 일을 이루셨고 의심으로 소리 죽여 웃던 그들의 웃음이 즐거움과 찬양으로 가득한 웃음으로 변했습니다. 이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생후 팔 일 만에 아들에게 할례를 베풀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을 쪼개는 의식으로 이를 공식화하셨을 때 하나님은 어린아이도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징표로 할례를 명하셨죠. 사실 이 할례 의식이 새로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집트의 사원에 있는 그림을 보면 기원전 사천 년 전부터 할례는 문화로서 존재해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남자아이가 사춘기가 되어야 풍요의 의식으로 이 할례를 거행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시기를 바꾸셨습니다. 이 말은 이집트의 문화와는 전혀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어, 사라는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칠 절 하반절입니다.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사라는 분명히 내가 이 늙은 아브라함에게서 아들을 낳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손자 손녀를 품은 품에 안은 그 할아버지 할머니의 모습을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뭉클해지죠. 그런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니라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는 엄마와 아빠, 부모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희망까지도 일찌감치 포기했는데 지금 그 품에 배 아파 낳은 아들을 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나요? 우리는 무엇에 집착하나요? 우리는 무엇을 바라는가요? 이 질문에 각자 자신만의 대답이 있을 것입니다. 이 대답에 도움이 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네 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실수하시는 바람에 늦어지는 일은 절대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거나 원하는 것보다 늦게 움직이시는 것, 움직이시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기는 완벽하죠. 그리고 우리가 마침내 그토록 바라던 것을 얻고 나면 그때가 조금도 이르거나 늦지 않은 완벽한 시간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둘째는 자신의 시간표나 계획은 잊어야 합니다. 우리가 세운 방안은 다른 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세세한 상황까지 고려하지 못합니다. 다행히 우리에게 없는 그 시각이 하나님에게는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사랑하는 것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스스로 고안한 것보다 더 큰 기쁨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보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모두 응답해 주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님께 버틸 수 있는 힘과 거룩한 지혜를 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 삶을 어찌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일을 해결하려고 하죠. 하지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계획이 열리는 것을 기다리려면 하나님의 힘과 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과 자신의 계획이 다르다고 기뻐하지 못했던 잘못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용서해야 합니다. 죄책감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또 스스로를 용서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용서하기 힘든 대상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셨는데 내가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때가 되면 우리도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에 따라 가장 좋은 것이 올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시려는 일들을 그의 믿음의 여행의 첫 시작부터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위기에 빠질 때마다 도와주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리라 말씀하시죠. 그 결과 오늘 아브라함은 약속의 아들 이삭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여행의 첫 시작부터 우리를 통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계획이 언제 어떠한 방식으로 일어날지 알지 못합니다. 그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실 하나님을 기다리며 기대하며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한 설교를 들었는데 그 내용은 전능한 하나님도 전능하신 하나님도 못하시는 게 있다라는 내용의 설교였습니다. 참 의아하죠. 전능하다라고 하는데 못하는 게 있다? 모순적이죠. 그래서 뭔 말이지 하고서 되게 귀 기울여 들었는데 반어법이더라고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지 못하시는 일, 그것은 약속을 어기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무조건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는 위기가 찾아오고 실패가 찾아오고 실수가 있고 넘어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계획을, 우리를 향하신 약속을 절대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고 찬송가 부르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작부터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때론 어려움을 만나 넘어질지라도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잊지 않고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믿음의 여정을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